Like we are fate. I dream of light where we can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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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언가가, 무언가가 계속 떠오를 것 같네만. 음. 응? 자칫 발을 헛디뎌 크게 다치는 수가 있다고? 에이, 꼬맹이도 아니고 그럴 리가 있겠나. 그건 그렇고 이렇게 신기한 곳은 처음일세. 하나같이 낯선 것들 투성이인데도 어째서인지 자꾸만 마음이 들뜨는 것 같네. 뭐랄까, 마치 오래간만에 고향을 찾은 듯한 그런 친숙한 느낌이. <laughs> 구원자는 정말 사려가 깊구먼. 하지만 자네가 함께 있어줄 것이 아닌가. 그러니 괜찮네. 자, 이만 출발하세나. 이번에도 잘 부탁하네, 구원자. 언젠가 본 풍경이다. 바다 너머로 어마어마한 수의 적 함대가 몰려왔고, 이에 그는 진을 치고 적들이 사거리 안으로 들어오기를 기다렸다. 그리고 휘하 병사들은 두려운 기색이 역력해 보였음에도 명이 떨어지면 즉각 수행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었다.
장군! 적들이 도망갑니다! 이번에도 우리가 이겼습니다!
사상자와 피해 규모는
부상자 열두 명과 판옥선 두 척의 선체 일부가 훼손된 정도입니다. 사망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음, 이만 돌아가지. 마침 물살도 바뀌었으니.
아, 이번에도 살아 돌아와서 정말 다행이야.
그러게 말일세. 다만 장군께선 예전이나 지금이나 무덤덤하시더군.
지휘관으로서 냉정해야 하는 건 알겠지만 가끔은 여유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는데. 장군, 여기 계셨습니까? 백성들과 병사들이 장군을 찾고 있습니다.
나를?
예, 장군을 위해 조촐한 잔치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어서 가시죠.
난 괜찮으니 자네가 나 대신 가주게.
장군, 사람들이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승전의 영광은 목숨 바쳐 싸운 병사들이 누려야 하는 것일세. 내게 주어진 권한은 그들의 목숨을 담보로 잠시 부여된 것에 불과하네. 지휘관으로서 전투에 임하는 병사들에게 바른 길을 제시하는 것. 나는 그 일을 해왔을 뿐일세.
장군.
당시 적들은 우리 수군의 전력을 매우 얕잡아 보았고 왕실과 조정 역시 유명무실하다고 판단했었다. 하지만 그는 나라로부터 아무런 지원도 받지 못했음에도 수많은 해전에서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다. 기적적인 연승 기록을 세운 그의 존재는 망해가는 나라를 구해낸 그야말로 당대 최고의 영웅이었다. 하지만 그는 자신에게조차 가혹하리만치 엄격한 사람이었고, 이 때문에 수군의 병사들과 장수들은 그를 존경하면서도 한편으론 늘 걱정해왔다.
버겁다. 나를 향한 조정의 손가락질. 그리고 내게로 향하는 수많은 백성들의 시선과 기대. 과연 내가 언제까지 감당할 수 있을지, 또 감히 내게 그만한 자격이 있기는 한 것일지. 두렵다. 너무도 두려워. 내가 얼마나 더 살게 될지는 오직 하늘만이 알 것이다. 하지만 내가 없더라도 이 땅의 역사는 계속되어야 해. 내일 당장 죽는 한이 있어도 이 나라와 백성들의 미래는 끝없이 나아가야 한다. 그러니 거북선이여, 나와 함께 버텨보자꾸나. 최대한 오래 악착같이.
함께 견뎌내보자꾸나.
나는 그분과 함께한 모든 순간들을 자랑스럽게 여겨왔네. 하지만 그때의 난 거북선에 깃든 자아일 뿐이었네. 해서 그에게 위로의 말도 격려의 말도 건네지 못했어. 그리고 아마도 난 그분과의 약속도 지키지 못한 것 같네. 확실하게 떠오르는 것이 없어 아마도라는 전제를 붙였네만 이 알 수 없는 죄책감이 그 증거일 게야. 응, 아닐세. 중간에 관두는 것은 내 성미에 안 맞아. 그대의 마음만 감사히 받도록 하겠네. 그래, 고맙네. 어디까지 가려는 것인가? 언제까지 계속하려는 것인가? 도대체 얼마나, 얼마나 더 이 무의미한 광란을 이어가려는 것인가?
어서 저것들을 죽여! 죽이란 말이야! 빌어먹을! 이대로는 승산이 없어. 싸울수록 오히려 궁지에 내몰릴 뿐이라고!
정령술사들도 모두 죽어버렸어. 남은 정령들도 겨우 이것뿐이고. 이 이상은 정말 무리야. 지금이라도 살 길을 도모해야 해.
자기!
이제야 끝나지 않는 이 전쟁의 굴레에서 조금은 해방될 수 있는 것인가. 그렇다면 정말 다행이겠지만. 아, 눈이 감겨온다. 모든 것이 흐릿해지는구나. 그래도 더는 무의미한 싸움을 하지 않아도 되니 이것만은 정말 다행이야. 하지만 남겨진 정령들은 여전히 저들의 손에 이끌려 혹사당하겠지. 결국 난 아무것도 불의에 맞서지도 저들을 위해 싸워주지도 그저 도구로서 이용만 되었을 뿐. 끝내 이렇게 후회만을 남긴 채 끝나는 것인가. 처음부터 끝까지 악몽과 같은 세계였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무력한 나 자신이 가장 원망스러웠다. 음... 다시는 떠올리고 싶지 않은 과거였네. 누구에게도 보여줄 수 없다고 생각했었고, 그대에게만은 정말로 보여주고 싶지 않은 모습이었군. 물론 여기까지 와서 다시 돌아가고 싶지는 않네. 지금 물러서면 아주 소중한 무언가를 놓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당당한 나, 그리고 후회 없는 결정이라.
그래, 그러고 보니 예전에 분명 그런 일이 있었지. 언젠가 그 사람이 자기를 걱정하는 부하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다네. 날 따르는 이들을 위해서라도 자신에게 떳떳한 무장으로 기억되어야 한다. 그러려면 어떠한 선택을 하든 결코 미련이 남는 결정을 해선 안 된다고 말일세. 다만 이거 참, 설마 내가 그 일을 잊고 있었다니. <laughs> 마음 써줘서 고맙네. 하지만 구원자 덕분에 깨달았네. 나 자신에게 떳떳하다면 그 어떠한 고통도 기꺼이 감수할 만하다고 말일세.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는 말이 있지 않은가. 어차피 한 번은 꼭 넘어야 할 산일세. 어쩌면 내 마지막 기억조차도 비운으로 점철되었을지도 모르지만, 그럼에도 난 피하지 않고 끝까지 응할 것일세. 그러니 지켜봐주게. 내게 주어진 이 시련을 기필코 극복해 보이겠네. 이 광경. 그래, 기억이 나. 그는 모든 전투에서 승리를 거듭하며 절망의 늪에 빠진 나라를 구해냈지만 정작 그에게 돌아온 것은 왕실과 조정의 모진 탄압이었다. 그렇게 그는 모든 관직을 박탈당하고 도성으로 압송되었다.
장군! 가시면 아니 됩니다! 가지 마시옵소서, 장군! 이놈들아! 우리 장군님을 놓아드려라! 우리 장군님을 데려가지 말란 말이다!
그가 끌려가던 날, 수많은 이들의 통곡 소리가 메아리처럼 울려 퍼졌다. 그러나 억울하게 압송되는 그 순간에도 그는 주어진 소임에 최선을 다할 것을 당부할 뿐이었다.
이놈들이 감히! 당장 출전 준비하라!
이대로 출전하는 것은 그야말로 자살행위입니다. 장군께서도 아시지 않습니까?
어명이라 하지 않느냐? 계속 내 말에 거역했다간 이놈의 목을 벨 것이다!
틀렸어. 우린 이제 다 죽을 거야.
적과 마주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패색이 짙다. 장수들부터 말단 병사들까지. 이대로는 승산이 없어.
퇴각하라! 퇴각해! 어떻게든 여길 빠져나가야 한다!
불가능합니다. 해류 때문에 속력이 나질 않습니다.
닥쳐라! 노를 더욱 강하게 저으면 되지 않느냐? 어서 저어라! 어서!
안 돼! 거센 물살을 맞아가며 적들의 추격을 따돌릴 순 없어. 그렇다면 한 명이라도 더 살려야 한다. 오직 그 일념으로 몰려오는 적 함대를 향해 돌진했다. 물론 아무런 성과도 없는 개죽음으로 끝났을지도 모른다. 그럼에도 이 선택의 후회는 없다. 한 명의 동료라도 더 살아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나의 희생은 큰 의미를 갖게 될 테니까. 하지만 그 사람의 소식을 끝내 듣지 못한 것이 아쉽구나. 원망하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지. 존경에 마지않은 분이었네만 그의 우직함이 때로는 밉기도 했었네. 하지만 나 역시 마지막 순간에는 그 사람의 뜻을 저버리지 못하였네. 누군가를 증오할 겨를도 없이 동료들을 위해 자신을 내던지는 데에 정말이지 일말의 망설임조차 느껴지지 않았다네.
아, 난 그저 소임을 다할 뿐일세. 그래도 일생을 존경해온 옛 주인이었는데 그의 뜻을 저버려서야 되겠나. 하지만 구원자의 그 말이 썩 나쁘진 않구먼. 마음만으로도 충분하네. 노력한 만큼 결과도 좋게 나온다면 더할 나위 없겠지. 그러나 후회는 없네. 미련도 아쉬움도 그 어느 것도 돌아볼 생각이 들지 않네. 물론 그 사람에 대해서는 지금도 마음이 쓰이긴 하네만 그 또한 나의 옛 주인이 자신의 긍지를 걸고 결정한 길일세. 그를 존경하고 따르는 자로서 당연히 그 의지를 존중해야 하지 않겠나. 응? 아, <laughs> 난 그저 배운 대로 했을 뿐일세. 그리고 아무리 되뇌인들 결국은 과거의 일. 지금은 이렇게 구원자와 함께이지 않나. 구원자 말고도 나와 오랫동안 함께해준 가온의 벗들도 있고. 모두가 있는 이 세상에서 나는 꼭 그분의 뜻이 옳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네. <laughs> 기대해도 좋을 걸세. 그건 그렇고 이제 그만 내려가도록 하세. 복잡한 내용들을 많이 접해서 그런지 단계 좀 땡기는구먼. 응, 그거 참 기대되는구먼. 장군, 저는 이 에덴이라는 정령들의 세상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당신의 존재를 잊고 있었습니다만 지금이라도 장군의 뜻을 가슴에 새기며 살고자 합니다. 어떠한 고난과 역경에도 소중한 이들을 위해 꿋꿋이 소임을 다하는 그 뜻을 꼭 관철하겠습니다. 다만 장군께 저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없다는 현실이 조금은 쓸쓸하게 느껴집니다.